이 세상의 국가, 회사는 경영의 목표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경영의 원칙을 세워서 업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가계의 살림도 원칙을 세워야 합리적인 지출을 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온 우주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원칙이 없이 행하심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비밀이란 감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시란 말을 사용하는데 그 말의 뜻은 감추어진 것을 열어 보이다, 베일을 벗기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비밀의 경륜을 바울 사도에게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심장을 열어 보여주는 책입니다 성경에 많은 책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책을 해석하면 그 전체의 책의 통일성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서에 나타난 몇 가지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장벽이 있고 평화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피해 숨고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 꾸지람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가 없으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좋은 것을 공유할 수 없습니다 본래 하나님은 사람을 존귀한 자로 창조하셨기에 하나님과 사람이 평화하면 많은 좋은 것이 나타나지만 평화가 깨어졌고 장벽이 있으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멀어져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12절에 우리는 이방인, 무할례당, 그리스도 밖, 하나님이 없음, 약속 없음, 구원 없음, 이스라엘 나라 밖, 소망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셔도 그 사랑이 미치지 않는 영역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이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생명은 피에 있다고 기록합니다 피는 단순히 피가 아닌 생명을 버리는 피를 말씀합니다 구약의 제사를 보면 양, 염소, 소의 피를 흘리는 제사법이 있는데 반드시 흠없는 짐승의 생명이 희생을 당함으로 흘리는 피를 하나님은 유효한 것으로 율법을 제정하셨습니다 흠없고 죄 없는 생명체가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릴 때 그 피가 사람들의 죄를 대속케 하는 법입니다 이 율법은 그림자고 예표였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의 시작에 있어 가장 기초적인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화인데 이 평화의 중심에 피가 있습니다 피를 뿌리고 하나님과 사람이 평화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를 확보한 것입니다 이것은 참된 것을 보여주려는 예표였고 참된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 하늘에서 나신 분, 죄가 없는 분, 새 인류의 머리 되신 분의 거룩한 피가 하나님의 제단에 뿌려질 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영원한 평화가 성립되고 적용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중요성을 아주 깊이 있게 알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장엄한 희생이 눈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다투고 싸울 수 있습니까? 크고 작은 문제가 서로서로에게 있다고 해도 조금 진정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고도 지금 사람들에게 화를 내시겠습니까? 거기서 율법의 항목을 열거하시며 사람들의 죄를 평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아들의 장엄한 죽음과 그 피를 보시고 다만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너희들도 내 아들의 피를 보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경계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들도 이 사실을 서로서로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희생과 피가 우리 앞에 있는데 내가 나에게 잘못했다, 사과해라 하고 따지고 다투고 반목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진 곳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두고 모두에게 평화하십시오 내가 손해보고 피해 입고 상처받았다고 우기지 마시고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앞에 두고 서로 다투고 분쟁하면서 나의 의와 똑똑함을 앞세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두고 평화해야 합니다 나의 관대함으로 서로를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용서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거기에 참된 화평이 있고 서로를 받아줄 수 있는 참된 근원이 됩니다 하나님은 법을 가지고 이 온 우주를 경영하십니다 이 법은 이 땅에서는 율법입니다 이 율법을 이루어야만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완성됩니다 이 법이 성취되지 못하면 하나님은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이 율법을 성취하고 하나님을 만족시킬 일이 발생해야만 됩니다 이 율법이 성취될 때 이 우주 안에 반역자인 마귀도 정죄할 수 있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엄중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율법의 성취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죄 아래 태어나서 죄값을 인해 죽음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의 율법에 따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바 되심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속량하시려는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왜 바울이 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않고 자랑치 않겠다고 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율법의 성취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온 우주 안에 전시하는 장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만족시킨 유일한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온 인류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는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심판대였습니다 거기는 긍휼과 용서가 없고 죄인을 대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함을 보여주고 하나님 자신을 열어 보여주신 계시입니다 이 십자가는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면이 있으며 어떤 역설적인 면이 함축되어 있으므로 이 우주 안에 새로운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옛 창조에 속한 모든 존재는 그 십자가에서 끝납니다 마귀나 천사나 아담 안의 사람들, 모든 피조세계도 끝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율법의 성취를 위해 옛 창조를 끝내기 위해 자기 스스로를 끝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세상에 계실 때 죽음 후의 부활을 말씀했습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으로서 사람 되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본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로서 시작과 끝이 되신 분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 말씀을 성취했습니다. 율법을 성취할 뿐 아니라 율법 아래 있는 모든 피조세계를 끝내고 새롭게 시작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 출발점이 고난받으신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왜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그 십자가에 우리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율법의 성취와 죄의 해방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은 죄입니다. 마귀는 죄의 근원을 사람 안에 심어놓았습니다. 곧 마귀의 권세의 핵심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 안에 죄의 형상을 심어놓아 사람이 스스로 해방될 수 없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죄로부터 사람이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죽음입니다. 그 죽음은 어둠과 혼란이며 생명 대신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큰 위기를 우리 사람에게 해결하도록 하시지 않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큰 위기를 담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담당해야 할 모든 어둠과 슬픔과 죽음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요셉, 모세, 예레미야, 다니엘, 바울, 세례요한 등 어떤 사람도 그 엄청난 위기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원해서 그 일을 이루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이 땅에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 세 번째 단계를 제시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면 보혜사를 보낼 것인데 그분이 오시면 내게 대해서 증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말씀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사람이 육신을 따르면 사망에 이르지만 성령을 따르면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바로 성령님은 믿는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합니다. 능력을 행하고 병을 고쳐주고 우리 사람들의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증거하여 그 모든 문제 해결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로 있게 하시려는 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은 각양 은사를 성도에게 주시지만 그 최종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 사랑에 기초한 삶을 살도록 성도를 감동하고 돕고 인도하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다른 특별한 사람들의 능력이나 선행을 말하시려고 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의 죽음과 승리의 부활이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모든 문제를 해결함을 가르치시려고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람 안에 죄의 권세를 이길 수 있도록 사람 안에서 말씀하시고 공급하시어 믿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람 안에서 역사했던 죄, 마귀, 죽음, 육신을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도 안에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뿐입니다 아울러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로 연결하고 연합시켜 그들이 하나님의 거할 처소가 되게 하려는 계획을 갖고 성도 안에 찾아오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4절부터 6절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성령님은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하고 사람과 사람이 연합되게 하시려는 계획을 갖고 성도 안에 오셨는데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 계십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하는 원칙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이고 사람과 사람이 연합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연합된 새 생명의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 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과 머리로 취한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의 죽음, 새 창조의 부활과 연결되고 연합되고 건축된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밟고 이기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개인이 음부의 권세를 밟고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된 공동체가 마귀의 권세를 밟고 이긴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과 머리로 취해 뭉치면 음부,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그렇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마귀의 군대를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성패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단체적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연합체만이 하나님의 경륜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이 연합체가 하나님의 거할 처소인 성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한 것이 아니면 교회가 아닙니다 예배당이 교회도 아니며 종교 생활에 머물러 있는 것도 교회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생명과 머리로 취해 이 진리를 인정하고 적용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참된 의미의 교회인 것입니다 시간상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가장 기본적인 항목이며 그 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율법의 성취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온 우주 안에 나타낸 곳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새 창조의 시작이요 앞선 두 가지 항목이 완전히 효력이 있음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객관적인 진리를 사람 안에 주관적으로 적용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성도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려고 성도 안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객관적 진리는 온 우주 안에 과시되었고 성취되었지만 사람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객관적인 진리가 주관적인 진리와 체험이 되게 하시려면 성령님의 역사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해야 되고 성도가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따름이 성령님을 따름입니다 성령님은 사람 안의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해결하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성도와 성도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과 머리로 취한 연합된 공동체를 일으켜 예수 그리스도처럼 마귀와 죄와 사망, 육신을 이기는 자들을 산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가와 확대를 가져오게 함으로 이 땅에까지 하나님의 의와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Jesus answered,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끝으로 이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상고합시다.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며 모든 선의 근원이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